안녕하세요, 마가입니다. 오랜만에 voice over로 하는 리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입한 제로웨이스트 옷장을 소개 및 리뷰하려고 합니다. 페이퍼팝은 가구 폐기물을 줄이기 위해 분리배출이 용이하고 재활용될 수 있는 종이로 가구를 만드는 브랜드입니다. 포장도 배송 포장지를 줄일 수 있도록 비닐 사용을 최소화하는 노력을 하여 폐기 시 50% 이상이 재활용될 수 있으며 단단한 이중 골판지를 이용해 가구를 만듭니다. 원룸에 살기 때문에 주어진 수납 공간이 없어서 옷을 정리 박스에 넣어두다 보니 옷 분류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깊이가 있기 때문에 옷을 찾을 때 계속 뒤척여야 했습니다. 철제 스탠드 옷걸이 같은 걸 구매하는 게 가장 간단했지만 옷이 그대로 노출이 되고 방이 너무 정신없어 보일 것 같았어요. 커버가 있는 것도 있지만 옷을 꺼내고 넣을 때 너무 번거로울 것 같았고요. 그런데 플라스틱 가구는 가볍고 어느 정도 견고해서 좋겠지만 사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페이퍼팝을 알게 되었고 구매를 했습니다. 아직 사용한 지는 오래 안 되었지만 조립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조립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조립이 간단하다고 해서 걱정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애먹었어요. 설명서를 보지 않고도 조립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손쉽게 조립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워낙 이런 걸 잘하는 편이 아니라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어려웠어요. 특히 폭이 크기 때문에 체격이 작은 분은 더 어려우실 거예요. 팔이 잘 닿지 않아서 애를 먹었거든요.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는 조립하기 쉽지 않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. 플라스틱으로 된 볼트와 너트 같은 부품들이 잘 맞물리지 않아서 진을 뺐습니다. 건조하고 추운 날씨에 조립하다 보니 손이 쓸리더라고요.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장갑을 끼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자석이 있는 옆판 위치를 바꿔서 조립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문을 열 수 있다고 했지만 참고로 저는 조립하는데 너무 애를 먹은 탓에 그것까지 신경 쓸 여력은 저는 없었어요. 두 번째, 아구가 잘 안 맞습니다. 보시면 문 위쪽 부분이 비스듬하신 게 보이시죠? 아무리 볼트와 너트를 조이고 잘 접으려 해도 이게 고쳐지지 않더라고요. 조립하면서도 판과 판이 잘 맞물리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조립 자체도 쉽지 않았고 다 조립해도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조립하면서 애먹느라 상세 페이지에 조립 영상이 있나 확인했는데 없었습니다. 또한 봉 하나가 불량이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. 개인적으로 인서트, 볼트와 너트 같은 거를 좀 여분으로 주면 또 좋지 않았나. 그리고 인서트가 잘 들어가고 잘 돌아가 잘 맞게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단점은 조립이 엄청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 간단하지는 않고 문이 한쪽으로 기울인다는 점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속 가능성이 있는 종이 가구임에는 확실합니다. 색상도 다양하고 예쁘고요. 작은 옷장이 필요하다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완성도 면에선 더 개선해야 될 것 같아요. 무게가 좀 있는 두꺼운 겨울 외투는 걸지 않았고 얇은 겉옷 맨투맨들을 걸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습니다. 너무 무거운 옷을 걸기엔 무리가 있다는 리뷰가 있었거든요. 종이라는 재질의 한계가 있지만 더 견고해지고 조립할 때 아구가 잘 맞게 리뉴얼 되기를 바랍니다. 이 리뷰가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번 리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